노 대통령이 계실 때 청와대 안에 인제 그 정원이 이렇게 있잖아요.
음음.
근데 대통령께서 인제 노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셨잖아. 탄핵 소추를 당하셨잖아.
네. 네.
그 기간 동안에 인제 권한이 정지되고 대통령 권한대행으로 고건 씨가 있었고 계시는 와중에 밤에 인제 이렇게 뭐 생각하시고 글도 쓰시고 하시다가 답답하시니까 겨울에 이렇게 나와서 산책도 한 번씩 하시고 그랬대요.
음. 네.
그날따라 <coughs> 밤중에 이렇게 첫눈이 펑펑 내렸대요. 그럼 눈이 내리면 군대에서 하듯이 막 나와 눈을 쓰는 거예요.
아.
왜냐하면 대통령님이 혹시 걸어가시다가 미끄러지면 안
예.
음.
되니까 눈을 막 쓰는데 그러다 대통령이 나오실 때가 있잖아.
예예.
네.
그러면 이 사람들이 무조건 숨어야 된대.
아.
바위 뒤나 나무 뒤나 이런 데 숨는다는 거야. 어?
그러니까 저 별의 그 어.
근데 그 경호처에 있는 백일경비단 소속으로 뽑혀간 경찰관들이 얼마나 체격이 건장하고 다 그런 사람들이겠습니까?
네.
예.
그렇죠.
그러니까 그 오밤중에 숨는데 미처 이제 이게 잘 안 가려진 사람이 있었을 거 아니야.
<laughs> 예. 덩치가 보이지.
보여, 보여.
그 대통령님한테 보인 거야.
예.
그리고 노 대통령님이 지나가시다가 아니 왜 숨냐고 이렇게 나와보라고 하시더래.
아. 아.
그래가지고 이 사람들한테 왜 그러냐 그랬더니 저희는 이렇게 교육을 받아서 대통령님이 저희가 이렇게 밤중에 일하는 거 보시면 불편하실까 봐
음.
아.
이렇게 숨으라고 교육을 받았습니다.
음음.
그러니까 대통령님이 어떻게 했는지 알아? 그 당직하는 사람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대통령
아유.
그 직속 사진사를 부르신 거야.
음.
그 새벽에 그 사진사를 불러가지고 그 <clears throat> 이거 내 이러면 안 되는데.
음. 아 괜찮아요. 예. 음.
그 고생하는 경찰관들을 <clears throat> 일일이 한 명씩 이렇게 사진을 찍은 거야.
사진 찍어요. 아.
사진 찍어가지고 <clears throat>
아유. 처음 듣는 얘기네 이건 진짜로. 음.
이 사람들이 이제 그거를 그냥 대통령님하고 옆에 섰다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영광이야.
영광이죠 진짜로. 어떻게 찍을지도 찍지도 않은 건데.
근데 한 일주일쯤 있다가 고향 집에서 전화가 온 거야.
음.
그걸 대통령이 액자를 해가지고 보내주실 거예요.
와.
고향 집에다가.
음.
그 당신의 아드님 덕분에 제가 여기서
아.
그 얘기를.